안녕하십니까. 먹방은 오늘은 삼겹살을 준비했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삼겹살 만 원어치입니다. 양이 이게 지금 정확히 몇 그램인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거를 정육점에서 샀는데 만 원 줬습니다.
그냥 가라고. 조용히 지내요. 나 친구한테 운전하니까.
경주에는 제가 사는 데가 경주인데 경주에는 그 이 정육점이 두 군데가 같이 붙어 있습니다.
혼자 아침에 솔직하라고 삼십 원 솔직하세요.
두 군데가 붙어 있어갖고 경쟁이 심해갖고 고기를 좀 싸게 팝니다. 타 지역보다. 아마 이 정도 양이면 타 지역에서는 한 이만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옛날 가던 데 있는데 오늘은 다른 집 갔는데 다른 집에서 양을 더 많이 주네요. 삼겹살에다가 이 김치, 이거는 오천 원치입니다. 이 김치가 되게 맛있습니다. 젓갈이 많이 들어가서 꼭 전라도 전남 김치 먹는 맛이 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젓갈이 많이 들어간 김치를 선호합니다. 삼겹살에다가 밥에다가 소주, 또 뭐 상추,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잘 익어가고 있죠. 이 먹방이라는 게 제가 생각할 때는 맛있게 먹, 먹으면 그게 그냥 먹방인 것 같습니다. 먹은 짓스럽네요. 삼겹살 일단. 고기가 이게 생각보다 얇아갖고 금방 익어버리네요.
이 삼겹살은 이 고기가 너무 바삭하게 과자처럼 익은, 익으면 맛이 없어져요. 이게 적당히 익은 상태에서 먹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 불 조절이 관건입니다. 관건. 근데 제가 선호하는 삼겹은 아니에요. 지금 너무 얇아갖고 금방 익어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뭐, 뭐 술하고 먹을 때는 이게 좀 안 좋아요. 좀 느긋하게 먹어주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빨리 익어버려갖고 빨리 먹어야 되잖아요. 이러면은 불을, 불을 최대한 줄여야 됩니다. 그냥 먹으려면 심심해갖고 좀 티비를 보면서 먹어야겠습니다. 일단 소주는 참이슬로 먹고,
재주 좋네.
말 안 듣는 놈들은 맞아야지 우리한테.
그러나
저는 이렇게 소주잔에는 안 먹습니다. 소주잔에는 자주자주 이렇게 따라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귀찮아서 저는 이렇게 일반 물컵에다 먹습니다.
원래 엄마 와이프 이라니 어디 레스토랑 온 것 같다.
와이프랑 와이프랑.
상추에다가
좋아하니 저번에 많이 섭섭했지.
아이, 됐어요. 무슨 그런
고기 두 점하고 파절이,
니 내 원망 많이 했지.
아니, 안 삐졌었다니까.
김치가 다 익었죠.
네가 내 원망해도 나는 할 말이 없는다.
뜨거워서 여기에 못 먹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나는 엄마 자격 없다.
불판에 있으면은 이게 입천장이 이게 다 까져요.
니한테 고마운 것밖에 없는 사람이다. 좋아야. 진태 참 착한데
잘 먹겠습니다.
지가 알아서 잘 하겠죠.
지상판 남이고 같이 밥 먹고 같이 살고 있다면 말도 붙고 정도 붙고 십 분의 나이가 진태 착한 아니까 니도 좋아질 기다.
아니, 몇 년 가는 사람 좀 왜 그래요? 환갑인데.
고세라도
이 고추는 저는 이게 청양고추만 먹습니다.
우리 건강하다.
풋고추 이런 거는 싱거워서 안 먹어요.
아유, 무슨 올리시는 것 같네요, 오늘.
우리 고마 춤도 추네.
아이, 아이, 왜 이래요, 진짜.
땡길까?
아, 왜 이러세요?
안 추네.
하지 마요.
한 주자.
불판이가 죽이지 않습니까? 다이아몬드 코팅.
아, 진짜.
삼겹이 완전 대패 삼겹살 수준이라
좋아야.
얹자마자 뭐 그냥 다 익어버리네요.
뭐야?
삼겹살 참기름에 이렇게 찍어갖고, 저희 집에서는 이 참기름에 안 찍더라고요. 이 돼지고기도 기름인데 너는 왜 이게 기름에 찍어 먹냐 그러는데, 삼겹살을 이렇게 차, 참기름에 좀 찍어줘야 좀 고소한 맛도 나고, 된장을 같이 먹지만은 저는 무조건 참기름 찍, 찍, 찍습니다.
승태야, 엄마 봐라.
저는 이렇게 술을 먹더라도 고기만 먹지 않아요. 밥하고 먹어야지 삼겹살은 맛있어요.
야! 네. 너 오늘 뭐 할 거야? 피아노 쳐요. 그건 뭐 하루 왼종일 할 거야? 게임도 해요. 너 돈 안 버냐?
네.
운동도 안 하고?
지금 한 열흘 만에 삼겹살을 먹는데 일단 뭐 맛있네요.
너 맨날 놀고 먹고 늦게 피아노 쳐요. 만 아저씨가 돈을 벌거나 운동을 하거나 그래야지. 네. 가자, 운동.
저지라는
이 탄산이 콜라, 콜라가 있으면 좋았는데 콜라를 오늘 못 샀습니다.
빨리 빨리 나눠주면 좋은 거야. 이거 빨리빨리 없어질수록 좋은 거야. 알았어?
그래서 이제 세, 이제 세 점째잖아요. 저는 이제 세 점째 소주를 먹습니다.
잘해라.
초반부터 빈속에 소주를 먹으면 속이 위가 힘들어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고기하고 밥을 한 두 점 정도 먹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소주를, 이걸 뭐 완샷은 안 합니다. 저는 제가 딱 먹고 싶은 만큼 투샷 정도. 김치가 너무 커. 이걸 좀 작게 잘라서 먹기 좋게 아껴 먹어야지. 김치도 뭐 오천 원치밖에 안 샀는데. 이 집 김치가 진짜 맛있습니다. 뭐 지역을 뭐 따지면 안, 되, 아, 안 되겠지만 이 경상도 김치는 맛이 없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역이 경상도인데도 전라남도 김치 같아. 뭐 메이커 있는 데 있잖아요. 대, 그 대형마트에서 파는 그 메이커 있는 거, 그 기-, 그거보다 더 맛있습니다. 이, 이 집 김치가. 여기 원래 며느리가 삼십 대 며느리가 장사를 했었는데 그 시-, 시어머니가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시-, 시어머니가 양을 조금 줘. 똑같은 오천 원치 사도 그 며느리가 줄 때는 이거에 한, 응? 지금 한 이 양의 일 점 오 배. 저는 딱 뭘 딱 사면 그냥 딱 그냥 일 초면은 다 그냥 이게 어느 정도 양인가 이게 딱 감이 오거든요.
젊었을 때는 여자도 길 가다가 막 이렇게 이쁜 여자도 있잖아요. 일 초면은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그냥 다 그냥, 응? 끝나죠. 사물을 판단할 때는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되지 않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하나 더 먹고 싶어요. 어, 어. 오천구백 원이에요.
이 컵으로 두 컵하고 한 요 정도 남네요. 한 병이. 아, 매워. 요즘 그 뭐지? 채소값이 너무 올라갔고 이 청양고추가 한 개에 이백 원. 아, 삼백 원, 삼백 원. 이거 열 개에 삼천 원입니다.
자신 없어. 안 갈 수 있어?
돼지고기보다 야채가 더 비싸요, 요즘.
안 가요.
네.
만나봤어.
그 이천 원치만 샀습니다.
만나보고.
이게 소쿠리에 담아갖고 무조건 삼천 원인데 저는 이천 원치만 사요. 이 모든 게 다 저는 재래시장만 갑니다. 재래시장은 좋은 게 뭐냐면 그 상인들한테 그 가격을 흥정할 수가 있어요. 일반 뭐 큰 대형마트는 딱 그 가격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김주하 씨, 여기가 어디로 가요?
딱 포장돼가지고 가격이 여기 딱 붙어 그 붙어져 있는데 재래시장은 아니고 이제 쇼부 치면 돼요.
얘기 안 하십니까? 연락가 왔다고?
쇼부 치면.
대장님 아시면 큰일 납니다. 깜빵 가요.
깜빵? 한가요?
한가요! 예뻐요. 한가요!
예전 같으면 이 청양고추가 삼천 원짜리도 이천 원에 쇼 봐주고 이렇게 다 먹는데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안 깎아주려고 그래.
완전히 엎어버려.
그래서 몇 개를 빼고 저는 이천 원짜리를 쇼 봐요. 이거를 야채 같은 거는 냉장실에 넣어놔도 이틀이면 다 삭아버려요. 이 고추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한 소쿠리에 뭐 예를 들어 삼천 원 이거 사면 다 먹기 전에 이게 시들어서 절반은 버려야 돼. 그러기 때문에 쇼 붙여갖고 신선하게 바로 하루 이틀 딱 먹을 양만 많이 사봤자 남으면은 다 쓰레기지 뭐.
티비를 넘어 지구에 두 번째 세상 엘지 올레드 티비.
전 알바니까 친구 오면 매칭하고
이 삼겹살도 아는 형님이 야 뭐 사가는 김에 뭐 응?
되죠?
님 생각이.
많이 사가라. 응?
약속한 시간 딱! 약속한 일은
많이 사면 뭐해? 이거 냉동실에 넣으면 고기가 마, 맛이 없어지는데.
아직도 메뉴 고민하세요?
딱 한두 번 딱
저런 건 찾고 계시죠? 이베리코 포크? Come on! 세계 사 대 진미 이베리코 포크에 바삭한 올리오 더블 크러스트 이베리코 피자 완벽한 완벽한 가격으로 선물합니다.
고기가 남으면 냉장실에 넣어놓고
라이프.
보관을 해도 한 오 일까지는 고기가 안 상해요.
어, 일단 표백제를 지금 처음 저는 표백제가 아무래도 독하거나 좀 해롭진 않은 거라고 처음 줄 알았는데, 근데 유한준 써보고 생각이
그러니까 냉장실에 보관할 수 있는 그 기한, 그거를 딱 생각해서 고기를 딱 먹을 만큼만 사야 돼요. 이걸 십만 원치 사갖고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뭐야. 이게 얼었다가 또 구워 먹으면 맛대가리가 없어지는데.
알고 보니까 두 가지 기능이 있고 이게 정말 집에서 그냥 막 입는 옷이었는데 어, 이렇게 유한준을 써보니까 깨끗하게 잘 빨리니까 새 옷이 생긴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때그때 먹을 만큼 딱딱 사다 먹는 게 현명한 거지. 안 그렇습니까, 형님들?
삼십삼 년 결 조절의 노하우로 섬세한 매직 컨트롤을 완성한 건
오직 매직 에스케이 매직 전기레인지. 소문도 못 갔습니까? 비교 좀 해주시죠.
그럼 좀 더 가까이. 일곱 시.
배상 서비스는 그대로인데 가격은 다이렉트? 인터넷에서 전화까지 삼성화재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 프로솔 일렉트로 퓨어 드라이.
청소기의 파워가 긴장되는 구석구석 강력하게 팔십 분 끊김없는 강력한 일렉트로룩스 퓨어 에프나인 일렉트로락스. 모두들 날 좋은 남자라고 하지. 하지만 나의 바로 실력은 잘 몰라. 난 알아서 쓸래. 두 얼굴의 실버 All New 큐엑스. 목도 등도 허리도 한 번쯤 아파봤잖아요. 아파서 힘들고 관리도 힘들고. 그래서 세라젠 집에서 누워서 매일 척추 온열 무릎 내 생활 속으로 세라젠.
봄꽃 같은 혜택, 봄바람 같은 가격으로 드리고 싶은 마음까지 가져가세요.
롯데 하이마트 온라인 오프라인 동시 세일.
해보면 하이마트로 가요.
어떤 특별한 조금 다른 특별한 르노 삼성 자동차. 복합 마이녹실의 새로운 성분들을 소개합니다. 비타민으로 두피를
제가 좀 치아가 좀 안 좋아갖고 이거를 빨리빨리 씹지를 못합니다.
두피까지 관리하는 탈모 치료제.
젊었을 때는 이 시멘트도 막 씹을 정도의 그 치아가 좋았는데 나이 들면 어쩔 수가 없는 게 나이는
마이녹실 현대